우리 택신 살려내.
<laughs> 해명이요? 아, 근데 어떻게 택용이 형이 떨어졌지? 이해가 안 되네. 상문 영재 진출. 택신. 아, 택용이 형이 왜 탈락했어? 영한 탈락. 아, 1세트를 일단 저는 좀 리뷰를 하자면은 택용이 형이 좀 빌드를 잘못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barrack 더블이랑 약간 그런 걸 위주로 생각하고 전진 로보를 했던 것 같아. 근데 상문이 형은 팩토리를 준비했으니까 역으로 먹혀버린 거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게. 거기에 전진 로보 있는지 어떻게 하냐고? 거기는 근데 무조건 서치해. 테란이면은. 테란들은 어지간하면 서치했을 거야. 그러니까 9시랑 6시는 서치하고 그랬을 거야. 그래서 암튼 저 같은 경우는 이 상문이 형을 연습을 좀 도와줬었는데 처음에는 제가 다 이겼습니다. 처음엔 다 이기고 마지막에 조금 졌는데 그때 상문이 형이 이제 아, 이렇게 무난하게 업테란 하면은 못 이기겠다, 다른 식으로 좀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봤는데 상문이 형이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아, 뭔가 상문이 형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근데 이거는 상문이 형 연습 도와준 거는 제가 그걸 찍은 이유입니다. 그래가지고 찍은 이후에 상문이 형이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잘하길래 아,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근데 역시나 상문이 형이 좀 꼼꼼하게 잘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준비성이 좀 중요한데 상문이 형이 좀 준비를 잘했던 것 같아. 이게 상대가 뭐 할지 예측하는 게 좀 중요해요. 근데 토스 하는 거 솔직히 좀 뻔해요. 생더블이랑 뭐 게이트 더블 그런 거밖에 못하기 때문에 상문이 형은 이제 그거에 맞춤 전략을 좀 준비 잘했어. 마인 트리플 제가 추천해준 빌드, 이거 진짜 빌드 준비를 정말 잘했습니다. 이거 덕분에 이겼어요. 이거 아니었으면 아마 졌을 거예요. barrack 더블이나 뭐 그런 거 했으면 그냥 졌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거 잘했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상문이 형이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기본기가 많이 죽지는 않았던 것 같아. 상문이 형이 만약에 기본기가 좀 죽었으면은 그 전진로보 봤어도 졌을 거야. 근데 어느 정도 기본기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전진로보를 깨고 좀 유리해졌을 때 확 이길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건 상문이 형이 좀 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저주 걸었다고 막 얘기들 많이 하는데 B조 예측은 안 하겠습니다. 제조니까. 빈 셔틀에는 낚일 수가 없지. 보고 있었잖아. pylon을 깼잖아. 깨면서 로보틱스에 뭐가 나오는지 다 보고 있었으니까 빈 셔틀에 낚이는 건 말이 안 되지. 총평을 해보자면은 택용이 형이 원래 하던 대로 했고 상문이 형은 좀 꽈어. 근데 그게 좀 잘 먹혀들었다. 유리하게 시작했고 그 유리함을 바탕으로 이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잘했어. 상문이 형 이 게임은 진짜 제 생각에는 10점 만점에 진짜 한 9점까지 줍니다. 진짜 옛날에 그런 거 있죠. 평점 같은 거 있죠. 평점 9.
상문 평점 9주입니다. 상문 평점 9주고 이 경기 영한 영재. 택신 평점 몇 점이냐고? 아, 진 사람 평점 하지 말자. <laughs> 진 사람 평점 해야 되나? 택용이 형? 아, 택용이 형. 안돼, 안돼, 안돼. 택용이 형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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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건 안돼. 영한이 형 같은 경우는 아, 좀 아쉬웠어요. 왜냐면은 영한이 형은 여기서 무조건 이겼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링잉블룸이라는 맵 자체가 할 게 좀 많고 전략 걸 게 많기 때문에 이 맵에서 뭐 어떻게 해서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겼어야 됐어요. 근데 이 맵에서 영재 형이 좀 어느 정도 단단한 메카닉을 좀 가져왔고 그런 것 때문에 또 영한이 형이 그걸 못 뚫고 이제 끝나버렸는데, 이건 사실 근데 제가 제대로 보진 못했습니다. 이건 제대로 못 봤어요. 제가 이때 밖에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제대로 못 봐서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나 상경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상경기 보고 좀 깜짝 놀란 게 상문이 형 빌드가 BBS잖아. 와, 빌드 준비 진짜 잘했더라. 저는 상문이 형이랑 게임하는데 이 형이 폴리포이드나 뭐 이클립스 같은 걸 아예 안 하는 거야. 그냥 링잉블룸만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뭐지 이 형? 포기했나? 약간 싶었거든? 근데 준비했었어. BBS를 준비했다. 그리고 BBS도 이게 상문이 형이 그 인터뷰에서 말한 것처럼 첫 경기에서 완전 개 정석했잖아요. 첫 경기에서 이렇게 정석하면은 두 번째 경기에서 당연히 정석하겠구나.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잘 노려가지고 6시에 BBS. 야, 이거 상문이 형이니까 할 수 있었던 약간 그런 느낌? 상문이 형이 아닌 다른 테란이었으면은 이렇게 BBS까지 못했을 거예요. 뭐 전진 8배럭 뭐 그런 것까지 할 수 있다고 봐. 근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아예 그냥 막히면 GG 인 BBS 같은 경우는 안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BBS, 와, 이거는 정말 잘했고, 상문이 형 이거 평점, 아, 이건 뭐 평점할 건 없지만 빌드 준비 8점, 7점? 7점! 7점. 상문 빌드 준비 7점. 그리고 영재 형은 이거 근데 좀 제가 봤는데 이거 좀 아쉬운 게 영재 형도 좀 긴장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반응이 너무 느리던데? 그 원마린이 그냥 죽었어요, 앞마당에서. 근데 그게 만약에 살려가지고 언덕에 올라갔으면은 어찌어찌 비비면서 어떻게 해서든 게임을 비빌 수 있었거든? 근데 반응이 조금 느렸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좀 지긴 했는데 그게 살았었다면은 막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1마린이 진짜 중요하거든. 제가 알기로는 그 3마린이 아예 1마린 옆에 붙을 때까지 반응을 못했어. 그거는 한 3초, 2, 3초를 반응 못한 거거든요. 4경기는 이제 저도 이거 봤는데 와, 이것도 정말 게임이 진짜 살 떨리더라. 이건 일단 근데 영한이 형이 좀, 제가 말했죠. 이게 연습량이 좀 부족할 거라고, 연습량이 부족할 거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빌드를 좀 아무리 준비를 잘해오고 뭐 어떻게 하더라도 초반에 캐논러시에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그게 다 왜 그러냐면은 캐논러시 막는 거? 당연히 알지. 당연히 아는데 대회 가면은 알아도 손이 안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습을 하는 거잖아. 손이 안 움직이니까 연습을 하는 건데 이거는 그게 제일 컸죠. 그래가지고 이제 앞마당에서 캐논러시 피해를 많이 보면서 좀 불리하기 시작했고, 그것 때문에 극복을 하지 못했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로보를 깨든 어떻게 했든 토스가 이긴 이겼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근데 그러니까 본진 넥을 일단 깨고, 그 다음에 뭘 했어야 되는데, 그냥 영한이 형이 약간 대회인 것도 있고 연습량이 좀 부족해서 중요한 그 포인트, 중요한 포인트 있죠. 그거를 이제 좀 놓쳐서 아쉬운 느낌? 아니야. 근데 내 생각에는 로보 깼어도 졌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졌을 것 같긴 한데 좀 아쉬웠다. 근데 택용이 형도 이 게임은 뭐라 그럴까, 연습실의 택시는 아니었어요, 형님들. 그러니까 엄청 많이 말렸고 좀 이상했어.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그런 날이 있잖아요. 컨디션이 진짜 안 좋은 날이 있어. 나 같은 경우도 막 옛날에 일장형한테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막 지고 그랬잖아. 그런 진짜 컨디션 최악인 날이 있었어요. 그런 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날은 뭘 해도 안 되더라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영한이 형이 좀 아쉬웠어요. 조금 더 잘했어야 됐어. 준비는 진짜 잘했어요. 나는 히드라를 그렇게 드랍해서 본진에서 그렇게 에그로 만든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 신선했어. 원래라면은 보통 lurker를 만들고 그 다음 드랍 하잖아요. 그러면은 좀 늦어지니까 그냥 먼저 드랍을 하고 거기서 이제 했는데, 그거는 정말 좀 괜찮았던 것 같아. 보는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 이거는 평점이 사실 좀 둘 다 실수를 좀 많이 한 느낌? 둘 다 실수를 많이 한 느낌이고 좀 아쉬웠지. 그 다음 5경기를 보자면은 이거는 이제 택시인데 영재형이잖아요. 택용이 형 대 영재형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치, 본진냉은 무조건 깼어야 됐어. 아니 본진냉은 의미 없는 게 아니고 무조건 깨면 좋지. 무조건 깨면 좋지. 그리고 로보틱스도 깼으면 물론 좋았는데 이제 판단이 잘 안 되지, 대회니까. 그게 되게 애매해. 로보를 점사하는 거랑 뭐 pylon을 점사하는 거랑 그거는 그때그때 이제 판단을 하는 건데, 게임이 끝나면 정답이 뭔지는 알 수 있어. 근데 그 게임하는 도중에는 정답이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그런 선택을 쉽게 하지 못했을 거야. 그래 이거는 폴리포이드 제가 봤는데 제가 말했죠. 폴리포이드.
테란이 진짜 좋아요. 이 맵은 테란, 제가 이게 징징대는 게 아니고 폴리포이드는 내가 봤을 때 지금 밸런스가 좀 많이 무너졌습니다. 한 7대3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6대3만 돼도 이게 좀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폴리포이드는 내 생각에 7대3까지 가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택용이 형 입장에서는 초반에 잘했어. 초반에 잘하고 어느 정도 또 인구수도 잘 채웠고, 인구수도 제가 중간에 봤는데 인구수 3, 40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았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한번 이제 자리 잡은 테란한테 어택 당하다가 이제 죽었잖아. 죽고 이제 그때도 근데 불리하진 않았어요, 형님들. 그렇게 박았는데 그걸 이제 라박이 했다고 하더라도 안 불리했어. 캐리어는 그대로 있고 지상군만 이제 소모된 거기 때문에 괜찮았었는데, 나는 그것 때문에 진 것 같아요, 형님들. 그 캐리어가 그 한시 쪽에 터렛 같은 거 깨러 계속 이렇게 빠져 있었잖아. 그때 테란이 나왔잖아. 근데 그것 때문에 좀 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캐리어가 그냥 계속 정면에서 테란이 나올 때부터 앞에서부터 마중을 나가서 캐리어로 이제 짤짤이라고 하지. 짤짤이를 치면서 하나하나씩 갉아먹고, 그 다음에 토스 앞마당에 왔을 때 한 번에 확
탈쭉이미래다님 2개 나나나있다. 쭉펠레 어서와라.
이렇게 좀 덮쳤어야 됐을 것 같아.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안 박았으면은 제일 좋았을 것 같긴 해. 근데 그게 제가 늘 말하지만 토스의 심리상 내가 200이 차잖아. 테란은 그러면 그때 200이 안 차요. 내가 200일 때 테란은 보통 160, 뭐 170, 정말 많아봐야 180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그러면 내가 인구가 20 많잖아. 그럼 간단해요. 20 많으면 zealot이 10개 정도 많잖아요. 상대 유닛에 비해 내가 zealot이 10개 정도 많으니까 내가 병력이 많을 때 소모하고 싶은 거는 토스의 그 당연한 마인드고, 나도 그걸 선호해. 나도 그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게 근데 막 잘못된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게 뭐 정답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게 잘못된 건 아니야. 어느 정도 개념은 좀 맞는 것 같고, 영재 형은 그걸 잘 노렸어. 영재 형은 그걸 잘 노려서 캐리어가 여기 빠져있네. 그럼 내가 토스 앞마당까지 어느 정도 스무스하게 진출할 수 있겠다 생각해가지고 진출했고, 앞마당에 자리 잡았고, 캐리어가 뒤늦게 왔지만 이미 자리가 잡혀있기 때문에 좀 이기기 힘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한 이 정도? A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들 다 잘했어. 다 잘했습니다, 형님들. 다 잘했고, 제일 잘한 건 상문이 형. 나는 상문이 형이 무조건 떨어질 줄 알았어요, 진짜로. 연습을 도와줄 때도 상문이 형이 물론 나랑 이기고 지고 했고 연습 때도 잘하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도 다 준비했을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도 다 준비해요. 혼자만 준비하는 게 아니잖아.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그리고 떨어지는 것도 난 무조건 2패 탈락할 줄 알았어, 상문이 형이. 근데 이번에 좀 상문이 형의 클래스를 좀 느끼게 됐지. A조 전체 리뷰는 그냥 이거예요. 신상문의 재발견. 신상문 클래스 인증하고, 택용이 형은 이제 자기의 실력에 비해 좀 못 나왔어. 영환이 형도 이제 중요한 판단이 잘 안 됐어. 근데 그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아이도 키우고 일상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영환 형은 약간 연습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그 정도? 아, 근데 B조 예상하면은 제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예상 안 하겠어요. B조는 예상하면 안 돼요. C조랑 D조, E조, F조는 제가 진짜 제3의 시선 냉정하게 봐드릴게요. 누가 올라가고 누가 떨어지고. 아, 근데 이거 예측했다 또 막 사람들이 나한테 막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일단은 형님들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A조는 재밌게 잘 봤고 정말 이 개막전 재밌게 잘 봤어요. 재욱이 형? 아, 근데 재욱이 형은 이번 시즌은 진짜 우승할 만해, 내 생각에는. 재욱이 형은 진짜 우승 적기야. 이번 시즌 우승할 만하다.